그 사람 이거 뭐 굉장히 생각하지.
네.
그럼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그렇죠.
예. 그래, 그걸 이제 맛을 봐야 알아. 맛 안 보면 몰라요.
맞아요.
그냥 이리.
또 해봐야 아는 거죠, 또.
예, 해봐야 알지요. 안 해보고 왜 안 오고. 예. 미륵복전 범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오늘 또 어떤 이야기를 좀 준비해 주실까요?
예, 미륵 부처님에 대한, 참, 비구니 스님에 대한 이야기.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비구니 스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예.
그러면은 아직 이 용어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비구니 스님이라는 게 좀 어떤 분을 좀 말하는 걸까요?
예. 비구니 스님은 좀 이래 어지간한 사람 다 아는데, 여자 스님.
아, 여자 스님.
예. 예.
근데 이제 스님 중에서도 남성 스님과 여성 스님이 비율이 좀 그 남자 스님이 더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비구니 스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건데 이분들 좀 어떤 이야기를 좀 들려주실 건가요?
예. 거기, 그분 또 이제 참말로 출가를 하잖아, 그죠?
네.
출가를 해가지고 모든 성취를 이루려고 했는데, 이루지도 못하고, 그래, 지금 또 이제 말하자면은 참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여성분들은 좀 그래도 이 길을 가기에 좀 힘드실 것 같은데 좀 괜찮아요? 어때요?
힘들지요.
그쵸.
남자보단 더 힘들지요.
그죠.
왜냐하면은 남자들은 어디 가서도 기도하기나 뭐 해도 수월한데, 걸림이 많이 없는 여자들은, 그죠? 약한 몸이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어디가 기도하려고 해도 항상 경계를 봐야 되는 거야. 경계.
어,
왜 경계냐? 응? 아이, 그래, 여자 몸이나 나오니까 뭐 이래 기도하려고 뭐 마음대로 하지를 뭐하지 하려고 하다 보면은 남자 스님이 또 오면 또 그것도 또 그죠?
네.
아니, 저도 겁이 나가지고 의심이 돼가, 그죠?
네.
그런 거 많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러니 남자는 수월해요, 솔직히. 그런데 여자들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것저것, 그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참, <laughs> 남자는 그냥 뭐 내 몸뚱아리 하나만 가지고 던져놓고 하면은 누구 피해주고 누구 줄 사람 없는데, 여자들은 피해주는 줄라고 뭐 이상한 남자들이 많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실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래, 아, 여자의 몸으로 성불하기가, 응? 어렵도다 하거든.
네.
그래요.
아,
그래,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 참 그런 게 있어요.
음, 네네.
그 이야기 할까요? 지금 하는 게. 그런데 그래 이분이 저 참말로 참 결혼을 했어요.
네.
결혼을 했는데 결혼해가지고 살다 보니까 딸을 둘을 놓고 아들 다 낳았어요.
네. 음,
그런데 몸이 자꾸 아픈 거야, 몸이 막.
네.
그래가 몸이 하도 아파가지고, 그래 자기 생각에 그만 절에 내가 출가해가지고
네. 음, 네.
부처님 공부를 하면 모든 게 다 해결 안 되겠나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죠?
네.
그래 이제 그 남편 있고, 어? 딸 있고 아들 소 있고 있잖아, 그죠?
네.
그걸 갖다가 어? 시집에 다 맡겨놓고
네.
아니 출가를 했는 기라. 단지 몸이 아프니까, 그죠? 그거 해결하려고.
아,
그래서 자기 생각에는 이제 이거 하면 부처님 되는 거 하면은 다 해결되는 걸 이렇게 생각했는 거예요.
어,
그래 이게 해결되는 걸로 알고 했는데 그거 해보니까
네.
자꾸 그거는 그게 따라다니는 게 아픈 게. 그래가 그래 아픈 게 왜 그러냐 하는 걸 내가 이래 참말, 그죠?
네네.
보니까 신요, 신.
어,
신 가는 게 이게 소자 이야기인데 신 때문에, 그죠?
네네.
진짜 해결 못하는 사람 많아요.
음,
왜냐하면 신이라 하는 거는 둔갑을 해봅니다.
네. 어,
부처님 공부하려고 들어가지고 부처님 공부한단 말입니다. 그죠?
네.
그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나무아미타불 가든지 석가모니 가든지, 그죠? 그래가지고
네.
하는데 암만 해도, 그죠? 자꾸 안 되는 기라. 부처님한테 암만 매달리가 해도, 그래 그 신이
네.
자꾸 그 광고 드는 거야. 둔갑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벗어나야 되는데 거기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몸이 아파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래 하다 보니까, 그죠? 몸은 아파가 낫진 않아지요. 몸은 잘 아프지요. 그래가 그 안에서, 참 이래 보니까 스님들이 아주 뭐 천도 잘 한다고 막 도인 같은 사람 있다고 소문을 듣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돈 좀 있는 거 가지고 못 와가지고 그가 천도제를 했는 거예요. 하루 날 잡아가지고, 어? 몇 시간 동안 했는 거예요. 하고는 다 잘 되십니다. 잘 가십니다. 어? 해결되십니다. 하는데 본인은 딱 보니까 집에 자기 이제 저리 딱 돌아와 보니까 마치고 아닌 거예요.
음,
노라 이기라. 알거든요. 그런데 그걸 이야기할 수가 없다 이기라. 그거를 내가 그 스님한테 찾아가가지고 이거 안 나섰습니다. 이거 뭐 하면 이야기도 못 한다. 뭐 있던 거 못 한다 해야. 거기에도 군기가 있어가지고 체제가 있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하다 하다 그걸 해결 못 해가지고, <laughs> 그죠?
네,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응? 나왔어요. 거기서, 저래서.
네,
그래, 나와가지고, 그래 나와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돈 조금 있는 거 가지고, 아, 나와가지고 또 어디 이제 또 뭐, 스님이 뭐 잘한다 하는 소문 듣고 찾아갔는 거야.
네, 음,
찾아가가지고, 그 스님 찾아가가지고 하니까 또 똑같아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안다 이기라.
음, 네,
안 되더라 이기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실망하고 큰일 났다. 날 곤칠 사람 없다. 그래가지고 어디 어디 생불이 있을 낀데 우리나라에 생불이 있을 것인데 가면서 하고 이제 있는데 유튜브를 탁 보니까 그죠? 내가 누런 옷, 이 누런 옷 입었잖아. 그죠?
네,
누런 옷을 입고 그죠? 딱 나타나더라. 나타나면서 한마디 딱 하는 게 신이 신을 해결 못한다 이카더라 이기라.
어,
그 소리를 딱 들으니까 자기가 이게 바로 내가 찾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 이기라.
어,
그래가지고 그분이 난 전났어요. 전나가지고 응? 아 스님 이거 참말로 내 일을 한데 찾아뵙고 싶습니다. 이 카는 거라. 어디서 겠지? 또 왔어요. 그분이 왔는데 그때 내가 여기서 천도제나 칠가 하는 거 천도제였어요.
아,
딱 보디로 그죠?
네,
바로 이기다 이기라 이기다 이기라. 이래 천도하는 거 처음 봤다 이기라. 또 눈은 그죠? <laughs> 이걸 보니까 아 자기 응? 생불 같다 이기라. 어이?
네,
그래가지고 이 양반이 이가가 보고 그죠?
네,
이래 하는 거 보니까네 처음 봤다 이기라 자기 이래 하는 거 처음 봤다 이기라 자기 마음이 막 딸려오더라 이기라 막.
음,
그래 나한테 물어. 천도 어떻게 합니까? 내가 동임 스님 맞는데 어? 당신 몸에 신이 전부 장난치고 있다. 신 때문에 당신 그렇다. 그러다 그렇게 했는 기라. 그거 하니까 해결해 주시고 하는 기라. 그래 천도 열심히 되어서
네,
천안에 거기 계시요.
아,
그래가지고 응? 여기 보고 자기가 해야 된대. 왜냐? 저 아들 있잖아, 그죠?
그렇죠.
아들 술도 해결, 술도 자기도 자기 해결돼야, 응? 아들도 좋아진다 이기라. 그 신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그죠?
음, 네,
뭐 이리 된다 이기라. 그걸 걸어가지고 나한테 전화 자주 와요.
어, 그래요?
아, 그거 가면서 나한테 나는 보면 그죠?
네,
너 자주 오는데 대문 절 세 번 합니다. 큰 절.
그래요?
큰 절을 세 번 해요. 내가 그래, 야, 뭘 가면 아닙니다.
음,
응? 자기 느낌은 아닙니다. 하여튼, 큰 스님, 큰 스님 가면서. 막 그래, 이제 매달리요, 내한테요.
네.
그래, 내 생각이 그랬어요. 저런 사람 같은 사람이 바로 볼 줄 안다, 이기라.
아,
바로 볼 줄 날 찾아오면 되면 해결해줘요. 그래, 이거를, 그죠? 어? 모르는 거라. 그래, 내가 그래, 했지. 한 얼마 전에, 한 분이 왔어요. 대구에 계시는 분인데.
네.
보러 왔어요. 보러 왔는 걸 내가 딱 이래 보니까, 아이고, 몸속에 무당도 들어앉고 막 귀신들이 쑥 이렇게 앉아 있는 기라. 그래, 내가 천도제 해야 됩니다. 당연히 신 때문에 자기는 정신이 이상해집니다. 평상시는 게 아닌데 술 마셔 갔다 가면요. 막 지가 대장에 설치는 거예요. 자기가. 그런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 자, 하더라고. 천도제, 응? 해주소 하는 거예요. 그 내가 했지. 천도제를 하는데 지금은 뭐 한다. 당신 순서가 돼야 하지. 의하노. 뭐 한다. 이카니까. 그래가지고 뭐, 단장해야 돼. 단장하면 좋은데요. 카디로. 그래가지고, 그래, 이제, 저 뭐, 서울에, 뭐, 무슨 뭔 사락하면서, 뭐 사락하더라, 뭔 사락하면서, 그죠?
네.
거기 가지고, 어? 한다 캐.
어,
그래, 내가 그래, 했지. 잘 받아 보이소, 그거 가지고 잘해 보이소, 있겠지.
어,
잘해 보이소, 했는데. 그랬는데 보니까, 아이고, 참네. 돈 천도비도 내보다, 어?
네.
두 배 더 받아, 두 배 더 받는데 그거 하더라. 아이고, 참.
음,
그래, 모르는 거야. 이 사람들이, 그죠?
네. 네.
몰라요. 기왕 이래 보고 그래, 내 그래, 했지. 그 다음 전도세 가지고. 천도제는 잘 되십니까? 이 가게는 답도 없어요. <laughs>
<laughs> 그래요?
그래, 이 천도를 하는 건 이래요. 절대, 그죠?
네.
신이 신을 해결 못 합니다.
아, 그렇죠.
신이 신을 어떻게 해결해요? 신은 신이 신을 해결할 수 없어요.
음,
이게 부처님 법만이 해결해요.
음, 네.
근데 바로 이야기해 줍니다. 근데 뭐 어지간한 건 오는 거 보면 전부 뭐 구대했다 하고 뭐 했다 하고 뭐 했다 하고 뭐 그래요. 그래 이거를 참말로 아니 그래 예를 들어 그렇잖아요. 전도제 확실히 해주지, 돈 적게 받지.
아니, 얼마나 좋은 겐데 이거. 내가 그죠? 돈 저기 받는 거는 실제 이래 내가 참 솔직히, 응? 좀 이따 이야기해보면 하지만은 내 마음을, 내 생각하는 마음을, 그죠?
네.
몰라요. 아는 사람이 없어요. 내한테 처음 내가 나타진 사람 알아요. 그 사람, 이거 뭐 굉장히 생각하지. 그럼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네. 그렇죠.
예. 그래, 그걸 이제 맛을 봐야 알아. 마다 뭐 몰라요.
아, 네.
그냥 이리.
또 해봐야 아는 거니까.
예, 해봐야 알지요. 안 해보고 왜 안 오고. 그래.
그렇죠. 해보기 전까지는 좀 믿기가 힘들죠.
그래, 이 먼저가 뭐냐, 이기라.
음,
응? 돈이 먼저냐, 사람이 먼저냐?
사람이 먼저죠.
사람이 먼저면은 사람을, 그죠? 아, 믿어야지. 그래, 또, 그 못 믿는 것도 내가 이해가요. 여기저기 오만 거 해봐도 낫지도 않고. 그래 하니까 못 믿지.
그렇죠.
그래, 저번에 이걸, 또 이야기한다. 응? 3,500만 원, 3,500만 원, 그죠?
네.
그거 하고, <laughs> 대단했는데, 응? 내보다 몇 배고, 10배도 많이, 그죠? 그말, 어? 그래 가네 해가지고, 그죠? 좋아가지고, 이 사람, 그죠? 어지, 상상에 선물했어요.
좋네요.
어?
좋아요.
좋지, 그래요. 그래, 그 사람은 그렇잖아. 돈 적게 들고, 그죠?
그렇죠.
돈 적게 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해결됐으면 좋은 거죠.
야,
그렇죠?
그래가지고 자기 좋아져, 나는.
그렇죠.
그 말 생각 맞거든. 그래요, 그게요. 그런 게라 쉽지. 참말로 신카는 거, 이거, 그죠?
네.
아이고. 참말로 신 이거 참 솔직히, 내 솔직히 참말로 신고만 막, 해결할 수 있으면은, 어? 한 구덩이 다 갖다 이어가지고, 어? 나오도록 뭐하도록 하고 싶어요. 처음 다 이어가지고, 한 구덩이 이어가지고 막, 오만 쏘다 12둥갑을 지기는데, 아이고, 참니. 나는 솔직히 이거 없는 말은 안 해요. 진짜로 내가, 참말로, 고통받는 사람들,
네.
덕이 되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요. 그러십니다.